이 야곱이 너무너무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을 만났고 막 마하나임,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를 막 보여줬잖아요. 그런데도 그 불안과 그 두려움을 떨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려 오백오십 마리가 되는 이 가축들을 에서에게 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십 절 말씀에 혹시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이 야곱의 모습이 홀로 남아 있는 거예요. 홀로 외롭게 쓸쓸하게, 왜? 다 보냈으니까 이제 홀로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온 거예요. 날이 새도록 씨름을 붙이는 거예요. 막 야곱을 붙잡는 거예요. 누굴까요? 라반이 사람을 보냈을까요? 여러분, 에서가 사람을 보내서 여러분 야곱을 죽이려고 엄습해 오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나중에 알겠지만 여러분, 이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씨름을 성경에서는 기도라고 말을 해요. 기도라고. 호세아서 십이 장 삼 절 사 절 시작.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여러분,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인간의 꾀를 쓰지 않는 시간, 이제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시간, 그 시간말로 하나님의 때가 아닌가요? 여러분, 이십육 절에는 야곱이 허벅, 이, 이 허벅지 관절을 쳐서 여러분 넘어, 넘어지고 무너지는 그 상태에서인데 이 야곱이 끝까지 붙들고 있는 거예요. 끝까지 붙잡고 있는 거예요. 야곱은 하나님을 붙들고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이 야곱에게 물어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랬더니 야곱이라는 거야. 그랬더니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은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할렐루야. 그리고 주님이 이십구 절에 축복하십니다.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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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어디서? 거기서.
난 저와 여러분들이 거기서 거기까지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기라는 건 어떠한 장소를 말하는 게 아니고 거기서 하나님 축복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거기가 어디예요? 깨어지는 그 자리, 연약함을 깨닫는 그 자리, 주님을 붙잡는 그 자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자리, 난 그 자리까지 여러분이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주님과 대면했단 말이야. 내가 하나님과 씨름한 거구나. 근데 내가 죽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 그 마음에 얼마나 감동과 감격이 있을까요? 다리를 절고 있습니다. 일어났습니다. 힘들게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심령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놀라운 축복이 있었어요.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데 저 멀리 지평선에서 그 새벽에 밤새도록 주님 붙들고 함께 기도하고 씨름했던 그 야곱의 인생 가운데 이제 새벽이 되었어요. 여러분, 절뚝거리며 걸어가고 있는데 그 지평선 맨 끝에서 태양이 떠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브니엘의 새 아침 맞는 거예요. 내가 무너질 때, 나는 안 된다고 말할 때, 통곡하며 무릎을 꿇을 때, 거기서 거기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